카마수트라를 중심으로 살펴본 인도의 사랑과 성생활. 고대 인도의 사랑 경전인 카마수트라. 사랑의 경전 카마수트라는 비씨 육 세기에 완성된 바라문 신학의 성애 교본으로 세계 최고의 성애 학서입니다. 인도의 소설가인 아난드에 의하면 이 경전은 비씨 육 세기 바라문의 교전학자 열두 명이 편술했고 사 세기의 궁정시인 바차야나가 편집한 지금의 경전으로 정비되었다 합니다. 총품, 정교품 등 칠 장으로 분류되어 백오십 개 항목의 성적 기교가 정리되어 있는데 성교편은 여덟 종류의 기본형과 십구 종의 응용체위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때리는 애무인 애타(愛打), 가볍게 무는 애무인 애교(愛咬) 등의 성적 기교는 인도만의 특별한 기교로 흥미롭습니다. 이 경전의 목적은 성적 기교를 뛰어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가라카라고 불리는 도시생활의 귀족 신사들의 교양으로 성의 지식을 풍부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즉 일 세기부터 사 세기에 걸쳐 안드라 왕국의 사타바하나 왕조기의 사치스러운 귀족들에게는 다르마, 아르타, 카마는 삼위일체를 이뤄 하나라도 빠지면 귀족 신사의 자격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가니카라는 유녀에게도 동일했으며 아내도 카마 기교를 잘 습득해야 했는데 잠자리에서는 스스로 쾌락을 추구해서는 안 되지만 남편의 요구가 있을 때는 정열적으로 대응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남편, 아내 몸속으로 들어가 태아가 되어 아내에 의해 다시 이 세상에 태어난다. 이것은 아내가 아내가 되는 연유이다라고 윤회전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카마수트라 외에도 고대 인도 성전에는 라티라하스야, 아난까랑가 등이 전해지는데 모두 카마수트라보다 훨씬 뒤에 편술된 것으로 카마수트라를 모델로 하고 있습니다. 카마수트라는 중국의 의심방, 고대 그리스의 알스아마트리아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으며 우리 현대인도 배울 만한 성의 지식이 풍부합니다. 고대 인도 후궁의 성생활. 카마수트라에는 다음과 같이 왕에게 후궁에서의 성생활을 훈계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애첩들이 시중들 때 한 사람만 총애를 해서는 안 된다. 또 여자를 경멸하지 말고 거짓된 애교에도 참고 견디어야 한다.
인도의 후궁 제도는 기원전 삼천 년경인 고대 인더스 문명기부터 존재하고 있었는데 특히 굽타 왕조기의 화려함은 극치에 달해 후궁에는 규방녀들이 이백삼십 명이나 시중을 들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정력이 왕성한 국왕이라 하더라도 여러 명을 동시에 총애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오히려 이것은 수명을 단축시키는데 카마수트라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이 낮잠에서 일어나면 애첩들의 하녀는 왕에게 누가 오늘 밤에 순번인가를 보고하라. 애첩 중에 누가 생리 중인가를 알려라. 그녀들이 왕에게 바치는 향유 등의 선물을 신고하라. 이 선물에는 각각 애첩들의 각인이 찍혀 있어 왕은 선물을 선택하여 그날 밤에 파트너로 알려라.
마음이 통한 선물을 바친 애첩에게 수청의 우선권이 주어졌고 애첩에게 질투심을 갖게 해서는 안 되며 규방에서의 사랑의 대화나 어떠한 부탁도 다른 곳으로 흘려서는 안 되었습니다. 애첩들 사이에 비방, 험담도 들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는데 이런 애첩들은 지방마다 다르지만 대신들의 처첩이나 각 도시 지방에서 모인 최고 미모의 젊은 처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약 일 개월간 후궁에 머물면서 밤 시중을 들며 앙드라 지방에서는 신혼 십 일째 되는 신부가 왕에게 곡물로 바쳐져 은총을 받고 난 후 귀향이 허락되었다고 합니다. 왕은 애첩을 모두 만족시켜줄 수 없어 동방의 후궁처럼 시녀나 하녀들에게 남장을 시켜 나무뿌리나 열매 등으로 남자 성기 모양의 놀이개를 만들어 애첩들의 정욕을 진정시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후궁에서는 남자 한 명, 여자 세 명에 의한 조합성교도 행해졌는데 카주라호 사원에서 볼 수 있는 환락적인 체위였습니다. 세련되고 우아한 고대 인도의 유녀.
인도의 유녀는 남자 손님이 방문하면 빈랑수 열매에서 채취한 구중 향기제인 구장과 화환, 향유 등의 갖가지 정성을 담은 선물을 바친다. 예술과 시가에 대한 대화도 즐겁게 나누어라.
이것은 카마수트라의 유녀의 매너에 관한 것으로 현학적 분류를 좋아하는 이 사랑의 경전에는 고대 인도의 유녀도 구등급으로 나뉘어 각기 카스트에 대응하는 유녀들이 있었다고 전합니다. 가니카라 불리는 유녀는 왕후 귀족, 바라문, 그리고 부유한 상인이나 도시생활자인 나가라카를 손님으로 맞이할 수 있었는데 고대 그리스의 헤타이라, 일본의 오이란과 비슷한 신분의 유녀입니다. 젊고 아름다우며 여자가 배워야 하는 예도, 성악, 무용 등 육십사 기에 능란하고 능숙한 대화로 남자의 애욕을 자극하며 풍만하고 수려한 육체와 성애의 비수를 발휘해 남자를 포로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녀들은 넓고 큰 저택에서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며 고가품의 화려한 가구를 갖춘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으며 유리처럼 빛나는 얇은 명주옷을 걸치고 찬연한 보석과 금, 은 등을 몸에 장식하고 다녔습니다. 침실에는 우산 모양의 화려한 지붕이 있는 큰 침대가 무대나 제단처럼 그 현란한 장식을 뽐내고 있었으며 침대 시트 밑에는 향기로운 자스민 꽃이 깔려 있었습니다. 베개에는 침향과 타가라향이 배어 있었으며 평상시 몸을 청결히 하고 백단 향유를 전신에 발랐는데 얼굴은 초승달처럼 갸름하게 둥글고 빛나며 눈은 사슴처럼 크고 눈꼬리가 길게 뻗어 있었습니다. 입술은 약간 위로 향해 있고 콧대는 반듯하고 조개껍질처럼 가늘며 목덜미는 하얗고 품위가 있고 유방은 풍만하고 위로 치켜 올라가 있었습니다. 엉덩이는 묵직하고 꽉 차있는 느낌이고 허리는 잘록하며 허벅지는 가마우지처럼 부드럽고 포동포동했는데 음모는 엷고 비너스 언덕은 둥글며 음핵은 따뜻한 그야말로 향기로운 여자였습니다. 예절을 분별 있게 갖추어라. 정직하라. 욕심을 없애라. 화내지 말아라. 자만하지 말아라. 즐거운 대화가 가능하고 성의 지식과 기교에 능숙한 여자가 되어라고 바차야나는 유녀의 세련되고 우아함을 설명했습니다. 인도의 신비스러운 향장술.
성애의 즐거움이 향기롭고 아름다워야 한다는 것은 고대 그리스나 로마의 규방 철학만은 아니라서 비씨 이천 년경의 고대 인도 귀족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따라서 향장술의 발달이 그리스나 아랍에서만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는데 카마수트라에는 양귀비 기름 자스민꽃의 추출액을 약한 불에 삶아 그것을 여성의 질 안에다 바르면 성교 중 그윽한 방향이 감돈다고 가르칩니다. 또한 사랑의 경전인 라티라하스야도 검은깨 연꽃 청연화에서 만들어지는 기름을 질내에 채워 넣으며 아브하야, 당밀의 연기 또는 님바를 삶은 물로 국부를 깨끗이 씻으라고 처방하고 있습니다. 아난가 랑가에도 겨자기름과 자스민꽃을 삶은 물에 섞어 약한 불로 태워 이것을 매일 질내에 주입하면 성교 중 절대로 불쾌한 일은 없을 것이다라는 등 처방전이 제시되는데 모두 강한 향기제입니다. 특히 음부의 향기제로서는 사향, 밀라, 백단향, 샤프란, 안식향 등의 향유를 사용했으며 님바를 졸인 물은 국부 세척용으로 애용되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아난가 랑가에는 히말라야의 삼 한쪽과 참기름, 석류 껍질 등을 삶아 채취한 기름을 내부에 바르면 같은 효과가 있다고 설명하는데 이것은 세척용으로 성기에서 나는 냄새를 없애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성애는 곧 향기로운 쾌락이며 미로 새로에 탄생하는 것으로 향장술을 잊은 성애는 동물의 교미와 같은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청아한 입술에 애기.
여인의 입술은 항상 청아하다. 과실을 떨어뜨리는 새도 청아하고, 암소는 젖을 흘릴 때 청아하고, 사냥개는 사슴을 잡을 때 청아하다.
바라문의 율법서 마누법전의 한 구절인데 펠라티오의 성애 기교로 고대 인도에서는 구강 섹스가 널리 행해지고 있었으며 청결한 귀부인 고급이녀 후궁의 규녀들이 즐기는 정사 중의 기교였습니다. 카마수트라에서는 여인이 필히 습득해야 할 구강 섹스 기법을 여덟 가지로 분류하여 기술하고 있습니다.
니미타캄, 손으로 남자 성기를 잡고 입술로 물고 흔든다. 파르슈바트 다슈탐, 남자 성기의 귀두부를 손으로 감싸며 측면을 입술로 애무한다. 안타산산샤, 입술로 남자 성기를 세게 압박하듯이 하며 입 안으로 넣는다. 바히산단샤, 입술을 다물고 남자 성기 끝을 압박한다. 춘비타캄, 남자 성기를 손으로 잡고 입술로 키스하듯이 애무한다. 파리무리 슈타캄, 남자 성기에 키스하며 혀끝으로 핥거나 때린다. 암나추치타캄, 남자 성기를 반 정도 입안에 넣고 빤다. 상가라, 남자 성기를 전부 입안에 넣고 빤다.
이상 여덟 가지인데 경전에서는 여인이 남자에게 이렇게 하듯이 남자가 여자에게 할 경우에는 키스하듯이 하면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사랑의 환락이 끝나면 귀족이나 신사들은 화장실에서 성기를 청결하게 씻고 방을 바꿔 구강청정제를 입에 뿌리고 향수나 향유를 그녀의 몸에 바르며 마사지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시원한 과즙이나 샤베트를 권하며 부드러운 대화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무서운 불륜의 형벌.
무엇보다 카스트가 중시되던 고대 인도 사회에서는 동일한 종족 계급 간의 간통이 발생하면 벌금 정도로 끝났지만 계급이 다르면 엄벌에 처해졌습니다. 계급이 낮은 남자가 높은 계급의 여자를 범하면 남자의 성기를 잘랐으며 달군 철판 위에서 화형에 처했고, 계급이 높은 여자가 낮은 남자와 불륜을 하면 쇠로 만든 남자 성기를 달고 여자 질 속으로 삽입, 음부를 태웠습니다. 한편 같은 계급 사이에서 남자가 여자를 범했을 때 강간한 경우 손가락 두 개를 자르고 육백 파나의 벌금을 부과했다는 등의 내용이 마누법전에 실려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자의 몸으로 다른 여자를 범한 자는 이백 파나의 벌금을 부과하고 그녀의 결혼자금의 두 배를 지불해야 하며 십 회의 태형을 받아야 했습니다. 또 유부녀로서 미혼 여성을 범한 자는 그 자리에서 머리카락을 깎거나 손가락 두 개를 자르고 말에 태워 시내를 돌며 사람들에게 보여야 한다며 여자 동성애를 금했습니다. 당시 두 발을 깎는 것은 사형 선고를 의미했는데 여성에게 머리카락은 미의 상징인 동시에 생명과도 바꿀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서구에서 독일군 병사와 관계를 가진 여자들은 전후 저항 단체나 시민들로부터 삭발을 당함과 동시에 추방당했습니다. 중세 아랍에서 간통의 단죄는 유명무실했는데 코란에 제시되듯 간통죄를 인정하려면 네 명의 증인이 필요한 바 간통 현장을 네 명이 동시에 훔쳐본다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 때문에 사실상 간통죄는 쉽사리 성립되지 않았으며 네 명까지 처를 얻을 수 있는 일부 다처제에서는 상당한 정력을 소유하지 않는 한 간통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또 성적인 충족만이라면 인도 아랍은 창가 제도가 매우 발달해 창부와 즐기면 되었는데 그렇지만 간통, 불륜에 대한 형은 가혹했습니다. 특히 남성은 간통이 적발되면 즉시 거세되었기 때문에 공포에 떨었는데 할렘에서는 할렘의 규방녀들에게 시달리게 해서 완벽한 임포텐스로 만들어버렸다고 전해집니다. 오늘 역사 속의 사랑은 카마수트라를 중심으로 살펴본 인도의 사랑과 성생활이었습니다.